자, 그럼 바로 이 DS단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DS단석 같은 경우에 초반에, 극초반에 상장한 초기에 삼십만 원까지도 엄청나게 뜨면서 많은 이제 공모가 대비했을 때 흥행했던 종목인데, 주가가 사실 이제 좀 고평가 이슈가 있다 보니까 주가가 상당히 많이 밀렸습니다. 고점 대비했을 때 거의 지금 뭐 이십분의 일 토막이라고 봐야 되나요? 상당히 좀 많이 밀렸다가 최근에 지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저는 지금 기점으로 DS단석이 한번 쉴 수 있지 않을까, 좀 좋은 기회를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최근에 뭐 얼마 전이죠? 바로 일조 이백억 가까이의 바이오 항공유 전처리 공급 계약을 했다라는 소식이 나와줬습니다. 바로, 바로 이제 미국 기업이라고 보면 되는데, 어, 일조 규모의 계약을 했다라는 소식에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자, 그 이후에 조정 나오나 했더니만 다시 상승이 나와주는데, 여기에 대한 이제 투자 심리나 앞으로 이 종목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제가 생각하고 있는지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최근에 정말 이 항공주들이 이제 사실 미국에서도 좀 뜨고 있고, 여러분들이 이제 여행을 정말 많이 이제 다닌다는 거 아실 겁니다. 뭐 대한항공이라든지 요새 인천공항 가면은 정말 이제 주차장이 없어서 정말 이 여행을 정말 많이 가고 이제 비행기를 많이 탄다라는 거죠. 그만큼 이 항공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는 만큼 이 항공업계에서는 최근에 이제 탄소 중립에 대한 부분도 이제 비행기 쪽도, 배만 그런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뭐 자동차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바로 이제 비행기 쪽도 해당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친환경이자 비용을 좀 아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바이오 항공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바이오 디젤, 어, 이걸 이제 볼 수 있는데, 어, 이 대표적으로 하는 회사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크게 하는 회사가 바로 DS단석입니다. 자, 그래서 이 유럽이나 미국 중심으로 급격하게 바이오 항공유에 대한 비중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소식이 뉴스에도 좀 나오고 있는데, 어, 이러한 부분을 보았을 때 단순히 이제 뭐 규제에 대해서 피해간다 이런 개념보다도 경제적인 측면, 환경적인 이점을 넘어서 경제적으로도 상당히 좋습니다. 어, 아무래도 여기 보시면은 항공판 K 배터리 노린다라는 소식인데, 실제로 이제 이 항공유를 사용했을 때 이 가격은 이제 기존보다 두 배에서 여덟 배 비싸지만 이 지속 가능한 항공유, 어, 요게 이제 바로 탄소 절감 위해서 효율적으로 꾸준히 쓸 수 있다는, 한 번 사면은 정말 오래오래 갈 수 있는 부분. 자, 그런데 이제 가격이 비싸다라는 부분은 상당히 이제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라는 개념보다는 오래 쓸 수 있다. 그러니까 한 번 이제 비싸게 사고 오래오래 쓸 수 있다. 효율적인 측면에서 경제적으로 좋다라는 부분이고요. 어, 실제로 이제 탄소 절감을 위해서 보시면은 수소 첨가 바이오 디젤, 어, 바로 이제 에이치브이오라고 하는 겁니다.
요걸 이제 실제로 어, 직접적으로 이 전처리 플랜트를 또 생산하는 이제 부분이 바로 디에스 단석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국내에서 이 에이치브이오 이 전처리 시설을 갖춘 곳이 디에스 단석이 유일하기 때문에 이러한 니즈를 분명히 채워줄 수 있는 이제 바로 국가에서 우리 기업 이제 가장 디에스 단석이 괜찮다라는 부분. 그러니까 일 세대부터 시작해서 이 세대 에이치브이오까지도 지금 착공하면서 미래에 대한 분명히 성장 동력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주가 같은 경우도 최근에 단순히 이제 계약 맺었다고 끝인 게 아니라 추가적인 상승까지도 나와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차트를 볼 텐데 차트 보시기 전에 우리 열심히 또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체크 좀 부탁드리고요. 자, 고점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추세가 하나가 있어요. 이렇게 내려가는 추세가 있는데 여기서 상승 추세로 전환하고 거래가 많이 동반되었다. 이 의미는 정말 이제 매수가 매집이 많이 들어왔다. 여기서 사실상 횡보했던 부분은 대부분 이거 매집으로 봐야 되겠죠. 근데 매집했던 부분에 여기 고점 있죠? 여기 이 매물대 노란색 매물대 박스권을 오늘 돌파했습니다. 그러면은 어, 지금 보시면은 이 윗꼬리가 살짝 나와 있는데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왜냐하면은 이미 이제 매물대를 돌파했다라는 것은 어, 이게 확실하게 매수 의사를 가진 세력들이 분명히 존재하고 추가 상승을 기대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이제 매물대를 소화했다. 그러니까 너네는 매도를 해. 나는 매수를 할 거야. 어차피 올라갈 거니까. 이런 심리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와준다라면은 사실 이제 여기서 정확하게 이 매물대가 많은 부분 다음에 그 다음 매물대가 좀 있는 부분이 바로 십사만 원, 십사만 원. 여기서 주가 가다가 밀렸었죠. 여기가 고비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십사만 원대를 좀 체크해서 여기까지는 일단 좀 자유로울 수 있다. 그래서 여기 혹시 물려 계신 분들, 여기서 물려 계신 분들 추가 매수해도 티가 안 날 수 있지만 여기에 만약에 추가 매수한 사람들은 지금 조금만 추가 매수를 잘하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게 추가 매수할 때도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제가 이제 삼 일 전에 이 상한가 가기 직전에 이제 영상을 촬영해서 실제로 이제 종목 탈출 시급하신 분 급하게 마음 먹지 마시고 이 고비 넘으면은 간다. 그래서 지금 고비를 넘었죠. 요때 이제 말씀드렸던 영상에서 이 디에스단석 칠만 원에 말씀드렸어요. 신규 매수 사인 드렸죠. 이십팔 일입니다. 이십팔 일 아홉 시인데 칠만 원에 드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초록색 다이아 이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에 요 신호가 떴기 때문에 매수가 들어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초록색 다이아들 있죠? 매집 신호. 요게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도출이 되냐면은 제가 증권사 팔십아홉 개를 추적을 해서 어, 이 순매수 수량, 증권사의 모든 순매수 수량들을 집계를 했을 때, 어, 이제 유통 물량 대비했을 때, 어, 이 디에스단석의 유통 물량은 오십구 퍼센트입니다. 대주주 제외하고 오십구 퍼센트. 이게 오십구 퍼센트가 매수 가능하다라는 부분인데, 이 물량 가운데 순매수에 대한 이제 가중치가 넘어서면은 이 초록색이 뜹니다. 가중치 넘어선다라는 것은 비율이 높아지면서 매집을 많이 했다. 그러니까 매집을 많이 했다라는 것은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 요 신호가 뜨면은 매수하면은 이렇게 수익이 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칠만 원에 좀 드렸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게 일봉상으로 첫 신규 매수고 추가 매수는 분봉으로 하시면 되는데, 바로 어제도 초록색 다이아몬드 신호가 또 떴습니다. 자, 주가가 이렇게 빠질 때마다 매수하기보다는 하락할 만큼 하락하고 바로 이제 반등 시작할 때, 지금도 많이 올라갔지만 주가가 잠깐 조정 나오는 기간이 있을 겁니다. 또 그러면 초록색 다이아 뜰 때 매수하면 그때 또 다시 올라가니까 여러분들이 하락할 때마다 매수하지 마시고 초록색 뜰 때 매수해서 수익 나고, 하락할 때 매수하지 마시고 요 신호 뜰 때 매수하시면 되는데, 제가 어제도 여기 신호 나올 때 DS단석 이번에는 추가 매수를 팔만 원 이하에 한 번 더 드렸습니다. 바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삼백 건의 문자를 어제 제가 아홉 시에 또 보내드렸는데, 자, 이런 식으로 나도 문자를 초록색 다이아 뜰 때 받고 싶다, 난 아직까지도 마이너스다, 아, 이런 분들 있으시죠. 같이 한번 가봅시다. DS단석 바이오 디젤 때문에 지금 이제 딱 물 만난 고기가 됐고, 십사만 원 돌파하면은 진짜 많이 가겠지만 여기까지 갈지 아니면 더 갈지 이거 이제 같이 가면서 어 이제 여러분들이 저랑 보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제대로 한번 이 디에스단석의 수익을 원한다, 나 초록색 다이아몬드 신호 뜰 때 어, 문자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실시간으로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드시 초록색 다이아몬드 이 신호를 뜰 때 그때 타이밍 정확하게 찔러 드린다라는 부분. 자, 제가 지금 하는 방송 녹화 방송이죠. 근데 실시간으로 요 초록색 뜰 때 매수해야지 어, 이제 중요한 이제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매수 가져가면서, 또는 마이너스인 분들 많으시죠. 마이너스인 분들 플러스 만들려면은 요 신호 뜰 때 매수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번호에다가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맞춰서 오늘 이제 취합을 해서 이제 초록색 다이아 뜨는 그 시점에 바로 문자를 쏴드리겠습니다. 삼백 건이니까 지금 이제 생각나셨을 때 바로 서둘러서 해주셔야지 놓치지 않을 수 있다라는 부분을 좀 강조드리면서, 실제로 뭐 제가 이렇게 문자도 보내드렸고 영상에도 나오기 때문에 뭐 충분히 여러분들이 많이 받아보신 분들은 또 받아보실 겁니다. 신청해 주신 분들 많으니까 빠르게 오늘 또 처음 오신 분들 하시면 되고, 자, 차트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이제 이전 고점을 돌파를 했어요. 밑골이 나왔죠. 근데 여기 매물대가 많아. 그 다음에 그러니까 매물대가 많으니까 여기 십만 원 영역에서 한번 눌림이, 눌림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주가가 또 밀리더라도 어, 저는 이제 만약에 여기 라인 있죠? 여기 실제로 여기 돌파 시도했다가 밀렸던 부분, 거래량도 들어왔어요. 돌파 시도했다가 밀렸었죠? 돌파 시도했다가 밀렸는데 이번에 만약에 어제 고가이자 여기 어, 팔만 팔천 원 안 깨지면은 사실상 여기 매물대가 많다라는 거. 그러니까 현재 주가보다 이 밑에 매물대가 많다는 거 엄청난 지지. 그러니까 매수 대기가 많다라는 거죠. 위에 만약에 매물대가 크다 그러면은 이건 저항이기 때문에 매도 물량, 매도 대기 물량이 많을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어, 매수 물량에 대한 받쳐주는 부분이 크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봐야, 봐야 되고 거래량도 많이 동반되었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걱정할 필요성이 없고 팔만 팔천 원 안 깨지면 되고, 어, 그 밑에까지는 사실 분할 매수해도 여전히 이게 많이 올랐잖아요가 아니라 많이 빠진 만큼 이제는 올라갈 시점이고, 사실 뭐 십사만 원 대비했을 때는 많이 오른 게 아니죠. 어, 이게 앞서서 삼십만 원 대비했을 때 많이 올라간 거 아니죠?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저희 채널에서 실제로 하단에 보시면은 DS단석 나오죠? 칠만 원에 최초에 말씀드리고 삼십사 퍼센트 수익인데, 여기 있는 종목들 다 보면 매입 단가가 어디에서 나갔냐면은 테크윙도 보시면은 초록색 다이아 뜰 때 매수해서 수익 나고, 나머지 에이비엘바이오 초록색 다이아 뜰 때 매수해서 수익 나고, 그러니까 티씨에스티 같은 경우에도 초록색 다이아 뜰 때 매수해서 수익 나고 있는데, 여기 있는 종목들도 어, 신규나 이제 초록색 다이아 뜰 때 나도 신호 다 받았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있나요? 그럼 지금부터 제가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주식할 때 한 가지 체크해야 할 부분이 있어요. 하단에 잠깐 보시면 뉴스와 공시인데, 항상 대부분 뉴스 빈도가 많이 뜰 때 주가가 반응이 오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뉴스 뜨기 전에 잡아야지 승산이 있습니다. 대부분 뉴스 다 뜨고 올라타는 매매를 하니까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정보원도 아니고 주식을 움직이는 세력들도 아닌데 뉴스 뜨기 전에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구독자분들한테 올려드린 영상 차트 하나하나 돌려볼 테니까 공통점 찾아보세요. 이수페타시스, 현대차, 그 다음에 대한전선, 그 다음에 와이씨, 자, 그 다음에 폴라리스 에이아이, 자, 그 다음에 에이피알입니다.
눈치채셨나요? 바로 급등주들 상승하기 직전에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뜨고 조만간 급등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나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영상 하단으로 내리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게 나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면 링크가 나와요. 이렇게 이 링크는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 판별도 하고 이 문자 사이트에 이 엑셀과 연동을 해서 타점 받으실 구독자분들을 일괄적으로 삼백 건 이렇게 발송을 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제가 이 삼백 건을 이렇게 수작업으로 다 번호를 다 일일이 다 기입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링크가 나오는데 간단합니다. 우리 채널에서 시원쌤의 신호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백 퍼센트 무료인데 성함 이제 적어주시는데 실명 아니라도 관계없어요. 연락처, 이건 중요합니다. 이건 구독자 아니거나 장난치는 분들 더러 있기 때문에 전화번호 그대로 넣어주시고 인증번호 클릭을 하시면 문자가 바로 오는데 인증번호 넣으시고 매수 매도 문자 신호받기라고 클릭을 하시고 무료 신청하면은 아주 간단하게 십 초면 충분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엑셀로 정리된 거 다 받았을 때 초록색 다이아몬드 올 때 제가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발송해 드립니다. 자, 이거 제가 이 팔십구 개 증권사 전증권사 파악해서 세력의 매집 신호가 강하게 들어오면은 자동으로 신호가 표시되게끔 하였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것만 보면 뉴스 뜨고 올라타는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놓고 기다리는 매매, 편안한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 있는 종목들 실제 추천한 종목들이고 채널에 종목명 검색하시면 증거샷 다 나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현대차, 대한전선 세 개만 대표적으로 보시면 공통점 있죠. 상반기에 주도했다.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추천했다. 뜨기 전에 문자 돌리고 그 무렵에 촬영했다. 요즘에 워낙 조작 사기가 많은데 제가 유튜브 한 이유도 영상의 날짜와 시간도 다 뜨고 구독자분들 댓글까지도 뜨는데 조작 못하고 증명이 가능하다는 거고 문자 마찬가지입니다. 이수페타시스 이월 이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떴습니다. 자, 그리고 주말 쉬고 다이아몬드 뜬 다음날 이월 오일 날 문자 발송해드렸어요. 이수페타시스 이만 팔천오백 원 강력 매수, 세력의 평균 단가 이만 팔천삼백육십 원 추정. 자, 그래서 영상 이월 육일자 영상을 보시면 실제 십오 분경에 여러분들한테 이만 팔천삼백육십 원 이 평균 단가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세력의 목표 주가 오만 원 정도 가능.
그래서 오만 원 진짜 갔었죠. 자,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조회수 대박 터지고 댓글 겁나게 달렸죠. 여러분들 댓글 보시면은 저도 매도 이익 보고 매수했습니다. 뭐 이런 것들 감사의 문저 인정할 수밖에 없는 뜨기 전 영상이네요. 신뢰갑니다. 현대차는 일월 이십오일 날 다이아몬드 떴습니다. 그리고 이십육일 날 제가 영상을 이제 찍기 전에 문자 다 돌렸고요. 영상은 그 다음날 이십구일 날 촬영을 했죠. 자, 문자로도 만 구천팔백 원 아래 강력 매수 추천드리고 목표가 이십칠만 원 잡고 실제 목표 주가 이십칠만 원 바로 달성했죠. 대한전선 상반기 핫한 종목 중 하나인데 우리 채널에 사월 칠일 날 말씀드리고 문자 사월 사일 날 돌렸는데, 자, 소름 돋는 게 십사 분 사십일 초에 이 차 목표가 이만 천 원이라고 영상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만 천 원 정확하게 근접했죠. 두말할 거 없죠. 자, 저는 이렇게 영상과 문자 동시에 증명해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종목들 모두 신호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뜰 때 여러분들한테 추가 매수 어렵지 않게 드릴 수 있고요. 자, 보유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어디서 해야 하는지 전달받아서 좋겠죠.